지금 보고 있는 이 강의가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 1학년 통합과학 지구환경변화와 인간생활 중에서 엘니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평상시랑 엘니뇨가 일어났을 때랑 엘니뇨의 반대인 라니냐가 일어났을 때의 과정들을 이번 시간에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엘니뇨라고 나와 있다, 그지? 엘니뇨, 라니냐 이런 것들인데 2년에서 7년 정도의 주기를 가지면서 불규칙하게 발생을 해요. 발생을 하는데 일단은 발생 원인 정도 볼게요. 크게 이렇게 볼 거야. 엘니뇨의 발생 원인은요, 뭐 때문에 일어나? 무역풍의 약화로 일어난대. 무역풍의 약화로 일어나더라 라는 거야. 자, 그러면 무역풍이 어떻게 부는 바람인지를 알아야 돼, 그지? 무역풍. 저위도 지역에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부는 대기 대순환을 무역풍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러면은 무역풍이 약화되었다라고 나오는데, 일단 평상시랑 엘니뇨랑 라니냐랑 같이 비교를 할 거야. 그래서 가운데 여기를 평상시라고 두고 여기를 엘니뇨라고 정리를 할게. 여기를 엘니뇨, 이 부분을 평상시라고 둘 거고요. 그래서 당연히 오른쪽에 뭐 정리해? 라니냐. 라니냐로 정리를 할 거야. 자, 평상시에 볼 거야. 평상시에 인도네시아랑 남아메리카가 나와 있어. 여기 땅이 이렇게 있고요. 인도네시아랑 남아메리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바다가 이렇게 있어. 여기가 인도네시아, 여기가 남아메리카 이렇게 둘게. 여기에 해수가 있을 거야, 그지? 그럼 적도 지역이니까 평상시에 따뜻한 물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표층에. 그치? 그리고요, 아래쪽에는 차가운 물이 이렇게 있겠지. 당연한 거야. 깊은 곳으로 갈수록 물이 차가워지니까 차가운 물이 이렇게 있어. 자, 근데 평상시에는 무역풍이 어느 정도 강하게 불고 있단 말이야. 자, 이렇게 부는 바람, 얘가 뭐였다? 무역풍이었죠.
무역풍이 적당히 불고 있어. 무역풍이 적당히 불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돼? 여기 있던 따뜻한 물이 이쪽으로 치우쳐진단 말이야. 그래서 요렇게 되겠네. 따뜻한 물이 이렇게 치우쳐진단 말이야. 자, 이렇게 이동을 했더니, 자, 요렇게 무역풍에서 이동을 했더니 찬물이 어떻게 돼? 찬물이 이 부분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현상을 뭐라고 한다? 용승이라고 얘기를 해. 위로 올라온다라고 해서 용승이라고 얘기를 해. 그러면 무역풍이 불면서 표층에 있던 따뜻한 물이, 따뜻한 바다가 왼쪽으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인도네시아 쪽으로 이동을 해. 그럼 여기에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인도네시아 쪽에 온도가 어떻게 돼? 높아져요. 온도가 높아지니까 공기가 상승을 해. 공기가 상승하니까 저압대를 이루고 있는 거야. 그치? 그럼 공기가 상승하니까 구름이 생기고 비가 내린단 말이야. 그치? 적당한 구름 비가 내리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해안 지역에서의 날씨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 남아메리카는 용승을 했으니까 찬 바다가 올라왔으니까 온도가 낮은 상태고요. 온도가 낮으니까 공기가 뭐한다? 하강하겠지. 그럼 여기는 고압대가 형성이 될 거야. 그래서 날씨가 맑다 라는 거야. 약간 건조한 날씨가 나타나겠죠. 약간 건조한 날씨가 나타나더라. 그래서 평상시 무역풍이 적도 부분에서 따뜻한 표층 해수를 서쪽으로 운반하죠. 동쪽, 여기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무역풍이 불기 때문에 서쪽으로 이동을 시켜. 그럼 서쪽 해안은 어떻게 돼? 따뜻한 해수가 왔기 때문에 수온이 높아져. 그래서 증발하지. 저압대, 공기가 상승하고 저기압, 저압대가 형성되어서 비가 많이 내리더라. 무역풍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불었으니까 찬 바다가 위로 올라와 용승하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나타나더라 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엘리뇨 나오는데요. 엘리뇨. 엘니뇨라고 하는 것은 원인이 뭐였다? 무역풍의 약화다라는 거지. 그럼 평상시하고 비교를 해야 돼. 여기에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남아메리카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치? 자, 원래 바다가 어떻게 돼야 돼? 평상시에 바다가 무역풍에 의해서 원래는 이만큼 해서 이렇게 온 거다. 그치? 원래는 이렇게 와서 이 찬 바다가 위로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 형태잖아. 맞아? 이렇게 돼야 되는데 뭐가 약하대? 무역풍이 약해졌대.
무역풍이 강한 게 아니라 약해졌어. 이렇게 약해지니까 어떻게 돼? 여기 있던 따뜻한 물이 여기까지 이동을 못한단 말이야. 어디까지만 이동해? 조금밖에 이동을 못해요. 그래서 여기에 따뜻한 물 그대로 남아있고요. 살짝 이동해서 요만큼 정도 이동을 했대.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찬 바다도 여기가 이쪽 오른쪽 동쪽이 따뜻한 물이 남아있으니까 용승도 거의 못하고 아래쪽에 그냥 깔려있는 상태지. 맞아? 자, 그러면 평상시와 비교를 하는 거야. 평상시와 뭘 해야 돼? 비교했을 때 여기가 바람이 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의 온도는 평상시보다 온도가 어떻다? 낮다라는 거지. 평상시보다 온도가 낮기 때문에 공기가 뭐한다? 하강한다. 그래서 고압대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 건조하다. 그래서 이 지역에 뭐가 만들어져? 가뭄이 발생을 한다. 그래서 가뭄 피해를 입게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럼 이 부분 볼게요. 이 부분. 이 부분은 원래 온도가 낮아야 되는데 무역풍이 약화됐으니까 온도가 높다. 평상시보다 온도가 높기 때문에 공기가 상승을 하기 때문에 뭐가 형성돼? 저압대가 형성이 되더라. 구름이 생기고 비가 오게 되지. 원래는 비가 안 오고 건조한 지역이 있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니까 무슨 피해를 입어? 홍수 피해를 입더라 라는 것 알면 돼. 됐어요? 엘니뇨가 이런 거야. 라니냐인데요. 라니냐는 엘리뇨 반대야. 그래서 라니냐는 요렇게 정리를 할게. 여기가 인도네시아, 남아메리카고요. 라니냐의 원인은요, 무역풍의 강화로 인해서 나타납니다. 그러면 원래 평상시보다 무역풍이 어떻게 돼? 더, 더, 더 강하게 이렇게 무역풍이 발생을 했대. 그러면 평상시에 있던 층상 구조보다 어떻게 돼? 여기가 더 많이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지. 그리고 찬물이 훨씬 더 많이 용승을 한단 말이야. 그치? 용승이 강해진단 말이야. 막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야. 그치? 더 강해져. 그러면 평상시보다 온도가 어떻게 돼? 온도가 더, 더 높아지고요. 더 높아지니까 공기가 더 많이 상승을 해. 저압대가 더 강하게 발생을 하고요. 구름이 생기고 비가 더 많이 오기 때문에 홍수가 일어나.
자, 여기는요, 온도가 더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공기가 더 많이 하강을 할 거고, 더 강한 고압대가 형성이 되니까 맑은 날씨에 건조한 날씨가 더 강해지니까 여기는 가뭄이 심해진단 말이야. 반대죠. 자, 이런 원리만 알면 돼요. 수업 시간에 평상시 엘리뇨, 라니냐를 설명할 때 이해를 못해, 잘. 근데 평상시를 기준으로 무역풍이 약화되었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해를 하고, 무역풍이 강해졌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만 이해를 하면은 너무 단순한 내용들이 되는 거죠. 됐어요? 이렇게 비교해서 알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엘니뇨가 전 세계의 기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볼 거야. 책에 나와 있는데 규모가 작은 엘니뇨 같은 경우에는 그 주변에만 영향을 미쳐. 남태평양 주변에만 영향을 미치지만 규모가 큰 엘니뇨 같은 경우에는 대기 순환을 공기가 하강, 상승하는 것들이 변하기 때문에 대기 대순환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지구 전체적으로 기후변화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 기상이변을 일으킨다라는 것까지 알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엘니뇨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엘니뇨를 보면서 라니냐까지, 엘니뇨의 반대인 라니냐까지 알아봤고요. 우리 엘니뇨 이해할 때 어떻게 한다고? 평상시를 기준으로 어떻게 변화되는가, 변화되는 요인만 정확하게 집어주면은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이번 시간 엘니뇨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